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고 싶은가요? 피, 땀, 침, 오줌은 생활 습관의 결과이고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바이러스가 체내에 있는지 알기 위해서 코 점막 물질로 검사를 하고 건강검진을 하려면 소변, 피, 대변을 채취합니다. 우리는 어떤 피, 땀, 눈물을 만들어야 할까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건강한 음식을 섭취해야 하지만 동의보감에서는 음식뿐만 아니라 기, 적절한 소통이나 신, 이상적인 부분이 함께 맞물러져야 몸에서 나오는 물질인 정이 건강하다고 말합니다. 정기신이라 하고 서로 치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 땀, 오줌 등 정이라는 물질은 의식주 생활이 맑아야 건강하게 나오겠지만 의식주 수준을 높인다고 해서 반드시 건강한 결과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정이라는 물질의 청탁은 기가 결정합니다. 기는 모든 의식주 활동의 원활한 소통, 노력을 의미하는데 정이라는 물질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소통이 막히거나 흘러내리면 정상 범위를 벗어나는 결과치를 얻습니다. 기가 생성되기 위해서는 신이 끌어줘야 합니다. 신은 가치관, 목표, 꿈 같은 정신적 원동력인데 크고 맑을수록 거대한 기가 흐릅니다. 기는 신이라는 가치관에서 생성되고 기의 활발한 움직임이 건강의 지표인 피, 땀, 눈물이라는 정을 만듭니다. 정은 신을 움직이는 기반이 됩니다. 신의 끌어당김, 기의 원활한 흐름, 건강한 정, 이 세 톱니바퀴가 잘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의학이나 명리학은 음양오행, 자연의 원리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음과 양의 구조와 목화토금수 오행의 연결을 보고 건강한 삶을 추론합니다. 동의보감의 정기신의 순환처럼 명리의 오행에도 비식, 재, 관, 인이라는 원동력, 도출과정, 결과의 순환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 부여된 목화, 토, 금, 수 오행이 상징하고 있는 의식주, 관계, 심리 등 상징적 의미를 해석해보고 현재 자신의 상황과 비교해보는 것이 명리입니다. 점술이라기보다 음양오행 이론에 맞추어 자신을 돌아보는 도구입니다. 건강한 결과를 얻기 위해 자신을 돌아보는 명리를 알아보는 것은 미지의 인생 길에 내비게이션을 갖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